충남도가 지방자치의 새로운 모델로 주목받고 있는 개방형 읍·면·동장제 시범사업을 추진합니다. 지난 10일 양승조 충남지사는 읍면동장을 개방형 직위로 지정 운영해 주민주권 강화와 참여 욕구를 높이겠다고 공표했습니다. 충남도는 앞서 주민설명회, 지방정부회의 각 시군과 협의를 통해 제도 도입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총 3차에 걸친 시군 공모를 통해 개방형 읍·면·동장제 추진을 결정했는데요.
전문성과 창의력 그리고 주민자치 감수성이 풍부한 유능한 인재들을 주민들이 직접 뽑아 읍면동을 함께 운영함으로써 주민 중심의 행정을 구현하는 새로운 주민자치 모델을 만들기 위하여 추진하는 것입니다.
도는 올해 공주시 중학동과 당진시 신평면 등 두 곳을 시범사업지로 선정해 내년 1월부터 2년간 운영한 뒤 결과에 따라 다른 시군으로 확대 적용한다는 방침입니다. 공모에 선정된 공주시와 당진시는 내달까지 관련 조례와 시행규칙을 개정하고 12월까지 서류, 면접, 주민심사를 거쳐 내년 1월 임기제 지방사무관을 임용할 계획인데요. 양 시의 개방형 면동장은 소속 공무원에 대한 근무평정 권한과 실질적 인사 권한을 부여받게 되며 임기는 2년입니다. 또한 저출산, 고령화, 양극화 등 3대 위기 극복과 지역 공동체 활성화, 실버체육 활성화, 문화 육성, 창의적인 지역 개발 등의 지역 특화 사업을 추진하게 되는데요.
우선은 지역 정서를 잘 알고 지역 개발 속도를 한층 또 높일 수 있고 또 저희들도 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민주주의, 풀뿌리 민주주의 제일 기초단체가 읍면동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슨 위에서 내려오는 것도 좋죠. 자치적으로 해서 우리 읍면동 동장을 주민 쪽에서 참여하는 것이 옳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도는 이번 시범사업의 추진 동력을 위해 면동 재량으로 사용 가능한 사업비 4억 원을 각각 지원하고 개방형 면동장의 공직 문화 적응과 역량 강화를 위해 사전 워크숍과 멘토 멘티제, 직무 역량 강화 교육 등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주민자치에 역점을 두고 주민이 주인이 되는 개방형 읍·면·동장제 시범사업이 충남도 행정의 새로운 활력이 되길 기대합니다.